안녕하세요. 뭐즐튜브 망고초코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사슴벌레인데요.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를 두 개는 크기를 같게 떼어내주고, 그리고 한 개는 조금 많게 크기를 내어줍니다. 그 다음에 얘네들을 조금만 떼서 이렇게 두 개를 또 뗍니다. 그래서 얘를 동글동글 말아준 다음에 이렇게 살짝 길쭉하게 해주고 꾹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살짝 네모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제 뿔을 만들어줄 건데요. 살짝 이렇게 물방울 무늬를 만들고, 그 다음에 이런 도구로 한 3번 정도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. 이렇게 해서 살짝 휘어서 이렇게 붙이고 나머지 쪽도 붙여줍니다. 이렇게 됐으면은 아래쪽을 동글동글 돌려서 꾹 눌러준 다음에 몸이랑 이어 붙여줍니다. 이렇게 해서 조금 꾹꾹 눌러주고 옆에도 살짝 이렇게 네모나게 해줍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반대쪽도 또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또 붙여줍니다. 그리고 눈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하얀색 클레이를 사용해서 일단 눈을 이렇게 반을 쪼개서 눈을 붙여줍니다. 그리고 검정색으로 눈 안에를 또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꾹 눌러주고, 그 다음에 눈 여기 살짝 이쪽에다가 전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여기 눈 안에 흰 색깔을 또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작은 흰색 클레이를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서 또 여기 안에다가 붙여줍니다. 이렇게 만들었는데 조금 이렇게 사슴벌레 모양이 나긴 하지만 다리가 없기 때문에 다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반을 이렇게 또 나눠서 동그라미로 한 다음에 길쭉하게 밀어줍니다. 이렇게 길쭉하게 밀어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4개 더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리를 다 완성해 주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사슴벌레만 있으면 너무 심심해서 저는 아주 조금 더 소품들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ip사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동그라미 초록 색깔 2개가 필요한데요. 여기다가 연두색을 하든 상관이 없지만 저는 초록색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동그라미를 하고 이렇게 살짝 물방울 무늬를 해서 꾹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칼집을 내줍니다. 이렇게 ip사귀가 완성이 되었는데 이거를 살짝 이렇게 휘어줘서 이렇게 옆에다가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하나를 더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